바라보던 보름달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삼 주가 지났다. 도시가스 청구서 받아보니 작년 동월 대비 두 배 이상의 요금이다. 보험료 변경 안내를 받았는데 변경이라고 하지 말고 요금 인상이라고 하시라. 의료 혜택은 줄이면서 행복한 삶을 누리란다. 참 어이가 없네. 최근에 나는 생각을 해봤다. 나는 터미네이터다. 왜냐하면 매일매일 기계처럼 움직이면서 살고 있기 때문이다. 기계는 어, 버튼만 누르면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같은 동작을 반복한다. 해가 뜨기도 전에 출근을 하고 해가 지고 한참 지나서야 퇴근하고 집으로 돌아온다. 그리고 잠을 자고 나면 출근하고 퇴근한다. 똑같은 동작을 매일 반복하니까 이것이 바로 기계다. 기계적인 삶을 살고 있는 것이다. 일을 해야 먹고 살지 않겠는가? 맞는 말이다. 나는 일하기를 좋아한다. 일을 통해서 얻는 것에 만족감을 느낀다. 땀을 흘리지 않고 어떻게 수확을 할 수 있겠는가? 이것이 노동의 가치다. 일을 하면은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어야 되는데, 아, 요즘에는 물가가 너무 오르다 보니까 기본적인 생활 유지가 안 됩니다.
일을 하면서 내 집 마련은커녕 치킨 한 마리도 사먹기가 망설인다. 근데 요즘 물가가 올라도 너무 올랐다. 화가 날 지경이다. 왜 이렇게 오른 거야? 일을 하려고 차를 끌고 나갔는데 유류비는 올라있고 그렇게 아끼고 아꼈는데도 전기, 도시가스는 요금 폭탄을 맞았고 꼭 사야 할 생필품들 모두 올랐다. 앞으로 지하철 요금도 오르고 소주 맥주값도 오른다고 하니 잘됐다. 이참에 다이어트나 해보자. 어, 이제는 마트 가기도 두렵다. 두려운 존재가 있기 때문이다. 그것이 바로 물가다. 최근 동네 나가보면 환한 불빛이 보이지 않는다. 일찍 불 끄고 자는 모양이다. 그래, 이참에 건강도 한번 챙겨보자. 춥고 어두운 밤이 지나면 찬란한 햇살이 비추어질 것이다.